음!
존맛?
이거야, 이거, 이거.
안녕해.
안녕하래.
이십육 도까지 올라간다. 어. 최고 기온 이십육. 아, 에버랜드 도착.
유튜버, 유튜버.
협조를 잘해.
어른들?
머리.
셔틀버스 회전 곡선 구간이 많으니.
아, 그냥 그 큐알코드 찍으면 끝이야? 어. 오늘 교복 입을 거라서 입구 바로 앞에서 감성 교복 여기 예약했어요. 세 명.
짱이나.
웨이팅 번호 사십오 번, 사십육 번 손님.
스타킹 살색, 커피색, 검은색 뭘로 드릴까요?
치마를 단색으로 할까? 짠. 짠! 기분 좋아졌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진짜 너무 재밌다. 야, 우리가 지금 여기를 내려가고 있단 말이야.
어? 아, 판다월드 가는 중. 푸바오 보러. 사육사 이름 뭔 줄 알아? 강바오.
아, 아 진짜?
어? 어, 여기 사진 찍자. 뭐가 보여?
눈 감고 봐야 돼.
귀여워.
똥구녕. 왜 이렇게 커?
엄청 크네? 자, 어머 귀여워. 러바오 똥이에요, 러바오 똥.
아예 돌려버렸어.
우리 뭐 마실까?
그래, 그래요.
아, 여기 그거 있다. 뭐? 키오스크.
뭐 먹을 거예요? 추로스 일단 세 개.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여기 뭐 있다.
가보자.
야.
왜 엎드려 있지? 따뜻한가? 새. 우와.
아니 이제는 놀이기구 타는 것도 놀이기구 타는 것도 이거 동물 보는 게 좋다. 나이 들어서?
어. 화장실 수로 갔다. 화장실 수로. 개수고. 어.
어머머머머머. 싸워 싸워 혼날 거야. 야, 저, 저, 저 하얀색 봐. 어머 귀여워. 카피바라 이 노래 알아? 카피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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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피바라.
야, 너무 큰데? 야, 손 좀 봐. 엄청 귀여워. 무슨 생각해? 야, 귀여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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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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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뭘 먹어? 뭘 먹어요? 다들 음료수 사러 가가지고 아마존 기다리는 중이에요. 혼자 줄 서서. 음료수 배달. 뭐야?
아이스 초코.
섭섭하지 않을까?
네, 아, 내가 그 얘기했어.
긴장돼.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어머, 어, 꿀렁꿀렁.
줄서기는 그 예약할 수 있는. 이제 즐겨. 홀딱 젖었어, 홀딱. 파리. 다음은 티익스프레스 타러 갑니다. 이제 머리가 아. 소감.
재미있어. 요거 먹고 싶어 나.
그래요.
이거랑 떡볶이 시킬까?
식사 메뉴.
일단 콜라를 좀.
이거 뭐지? 뿌링클인가?
어. 뭔가 필요 없어요?
떡볶이.
뭐야?
더워서. 사파리, 사파리. 이거 해줘야지. 사파리.
아, 사파리.
아씨. 야, 이겨내야지. 야, 눈 똑바로 뜨고 봐. 버스 왔어, 버스. 자, 여기는 사파리. 나 같이 타야 되는.
음식물 전 음식물 섭취는 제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털 길이가 길고 몸집은 백 마리밖에 남지 않았어요.
무리 가족 중에 엄마가 대박. 에버랜드 삼성 거죠. 돈 많아서 밥 잘 줍니다. 얘들 사냥 안 해요. 어, 얘들 되게 멋있죠? 여자친구가 네 마리입니다. 짱이죠? 이렇게 하얀 색깔과 초콜릿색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반달가슴곰, 현재 우리나라 천연 기념물. 우리 오픈하자마자 열한 시부터 잤습니다. 두 발로 서 있는 곰, 아, 엄마 곰이요, 엄마 곰.
처음 봤어요.
저희 곰들은 사람의 굴만 보자 매우 흡사합니다.
식혜랑 요거 복숭아 하나하나씩 주세요.
복숭아? 이거는 그냥 주스야.
열차 너무너무 아쉽지만 즐거웠던 벨트만 달 앞에 있는 올려주세요. 손을 양배를 꽉 잡아주세요. 저희 다리 한번 보여주실게요. T, T, good. 여행은 여기까지네요. 열차 완전히 멈추면 손잡이는 자동으로 올라가요.
재밌었어? 티 재밌어?
완전.
또 탈 거야? 다음은 이거 빨리 타야 돼. 안녕. 안녕. <laughs> 아주 홀딱 젖고 나왔네. 뭐 타러 가세요? 로데오. 로데오. 이거 로데오. 여기 보세요. 안녕. 이거 타지 마세요. 멀미예요. 어, 토할 것 같아요. <laughs> 저기요, 속 어떠세요?
뒤로 많이 안 좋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이고요. <laughs> 아우.
구토 유발 놀이기구 잘 타고 오셨나요?
저 나와. 편의점 어딨어? 소화제 사 먹어야 돼.
<laughs> 짠! 멀미한 분. 에버랜드 끝! 짠! 짠! 젤리 사러 갑시다. 초콜릿만 다 샀는데. 초콜릿만 한가득. 한번 찍자.
이거, 이거 몇 컷?
어, 아무거나 상관없는데.
나도.
자, 환복 완료.
안녕.
피곤해. 지금 체하고 멀미해가지고 힘드신 분. 어. 어, 집에 갑시다.